안녕하세요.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잘 쉬셨는지요? 월요일 되면은 사주 알아맞히기 동영상으로 여러분과 대면을 하게 됩니다. 159번째 시간이고요. 자, 이번 주에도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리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전주 문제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이 전주에 여러분한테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신유년 갑오월 기미일 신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십니다. 자, 문제는 뭐였나요? 문제는 총 4가지였습니다. 이 전주에 내드린 문제가 첫 번째, 이 사주 토생금이 될까요?가 첫 번째 문제입니다. 사주에 보면 토생금이 보이는데 이 토생금이 온전히 되는지를 묻는 문제가 첫 번째 문제가 되겠고, 두 번째, 이 사주 일반격 특수격인가요? 일반격인지 특수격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일반격이나 특수격이 되는 이유, 일반격이 되면 일반격이 되는 이유, 특수격이 되면 특수격이 되는 이유를 묻는 문제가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가 만약 일반격이라면 특수격이 되는 희신운, 즉 특수격이 되는 운기는 어떤 운기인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 전주에 내드렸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주에 내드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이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기토 작은 흙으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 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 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흙부터 찾아볼까요? 흙은 일지의 미토, 시지의 미토, 작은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오화안의 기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흙을 새겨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월지의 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미토 안의 정화, 시지 미토 안의 정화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 편은 오와 작은 불, 미토, 미토, 작은 불 이렇게 있네요. 자, 상대편도 한번 찾아볼까요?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오행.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뭔가요? 흙이 생해주는 오행이니까 쇠가 되겠고, 재성은 흙이 극한 오행 물, 관성은 흙을 극한 오행 나무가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연간의 신금, 연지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의 신금, 작은 쇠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에도 없습니다. 무재성인 사주팔자가 되겠네요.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월간에 갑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미토 안에 을목, 시지 미토 안에 을목, 작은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나와 있는 상대편도 제법 있죠? 신금, 유금, 신금, 작은 쇠, 갑목, 큰 나무까지. 사주 강약 잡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자고요. 자, 먼저 이 갑목 있죠? 갑목이 일간하고 갑기 합토가 보이네요. 갑기 합토를 할 수 있을까요? 기토는 갑기 합토를 하면 흙으로 변하기 때문에 본연의 오행을 갖고 있으니까 관계없고 합을 해야 하나하나 마찬가지다는 얘기죠. 그러나 갑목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갑목이 기토하고 합을 해야 될 이유가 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자, 나무가 살아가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나요? 적당한 햇빛과 적당한 물이 있어야 되겠죠? 적당한 또 양질의 흙이 있어야 되는데 물이 한 방울도 없죠, 사주에. 그러니 나무가 거의 고사하게 생겼네요. 물을 못 먹어서. 그리고 여름철이고, 그죠? 그리고 땅은 미토, 열토죠. 지글지글 끓고 있는 열토란 얘기죠. 그래서 갑목은 살아갈 길이 없네요. 물도 못 먹고 열기에 의해서. 그래서 기토하고 합해서 갑기 합토를 이루네요. 그래야 본인이 살 수가 있으니까. 갑목 입장에서는 살기 위해서 기토와 합을 해서 흙으로 변한 게 유일합니다. 물을 못 먹어서 고사하기보다는 흙으로 변해서 살아남는 게 목적이죠. 그러면 갑기 합토로 흙이 커지니까 이렇게 미토 미토와 오와 내 편이 있어서 사주가 아주 신강해졌네요. 그죠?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갑기 합토가 되다 보니까 이 갑목이 흙으로 변하면서 삼상격 사주가 되죠. 화생토, 토생금, 화, 토, 금 세 개로 이어지는 갑목이 잡혔는데 갑목이 기토하고 합을 해서 흙으로 변한 순간 세 가지 오행으로 된 삼상격 사주가 되겠네요.
자, 그런가요? 자, 이 사주, 이 문제를 내는 이유는 종격 있죠? 종격, 종색격이 됐든 종격이 됐든 삼삼격이 됐든 이게 쉬운 것 같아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갈수록 바란스도 봐야 되고 조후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감안하다 보면 삼삼격이 어마어마하게 어렵다는 얘기죠. 일반격보다. 그래서 이 사주도 특수격으로 보이지만 특수격이 안 되는 사주팔자라 왜 그런지 한번 가져와 봤다는 얘기죠. 안 되는 이유는 바로 흙 때문입니다. 미토가 열토죠. 화생토를 받고 있죠. 또 여름에 태어났죠. 식혀준 물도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쩍쩍 갈라진 돌덩이 같은 흙이 돼버렸네요. 이런 흙이 토생금이 되나요? 토생금이 안 되죠. 오히려 이 열기운에 쇠가 녹아버린다는 얘기죠. 그리고 각기 합토가 되다 보니까 흙이 많아지다 보니까 연주에 있는 쇠들은 전부 토다금매가 돼버리는 그런 형국이다 보니까 삼삼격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팔자는 화생토 토생금을 해가지고 삼삼격이 될 것 같지만 삼삼격이 안 되는 그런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제였죠. 이 사주 토생금이 될까요? 문제였는데 이 사주가 토생금이 안 된다는 얘기죠. 이 흙들은 열기를 받아가지고 물로 식혀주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돌덩이 같은 흙이 돼가지고 이 시간에 있는 신금은 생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오히려 토극금, 토생금이 아니라 토극금이 되고 있고 갑기합토로 이런 많은 흙들이 신금하고 유금을 토다금에 시켜버려가지고 문제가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사주는 토생금이 안 됩니다. 첫 번째 문제였고, 두 번째는 뭐죠? 이 사주 일반격인가요? 특수격인가요? 보기에는, 얼뜻 보기에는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루어진 삼삼격 사주로 보이지만은 삼삼격이 안 되죠. 흙들이 쇠를 녹여버리고 또 이 많은 흙이 토다금에 시켜버리고 생이 안 된다는 얘기죠. 삼삼격은 서로 상생이 돼야 삼삼격이 되는데 이렇게 상생이 안 되기 때문에 특수격 삼삼격이 되지 않은 그런 사주팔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사주를 보고 자칫 삼삼격이 이루어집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나 열기가 대단하기 때문에 이 열기로 인해서 삼삼격이 안 됐다는 얘기죠. 세 번째 문제, 이 사주 일반격 특수격이 되는 이유. 특수격이 안 되고 일반격이 됐다는 얘기죠. 그 이유는 토생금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전부 토극금, 그 다음에 토다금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서로 상생이 안 돼서 일반격, 특수격이 안 되고 일반격이 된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일반격이 된 이유는 서로 상생이 안 되기 때문에 일반격이 됐다는 얘기죠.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만약 일반격이라면 특수격이 되는 희신운은 자, 특수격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냥 희신도 될 수도 있는 게 뭐냐면은 바로 경금 또 신금, 큰 쇠가 오면 좋겠습니다. 큰 쇠가 오면은 이 쇠 자체에 냉기가 있죠. 그러니까 열기운을 식혀주고 또 이 토다금에 식혀주는 거를 또 받아줄 수가 있고, 많은 흙을 받아줄 수가 있고, 열기에 의해서 녹고 있는 거를 이 경금 신금의 큰 쇠의 냉기 때문에 전부 받아줄 수가 있어서 열기운을 식혀줄 수 있기 때문에 삼삼격이 됩니다. 큰 쇠가 왔을 때. 그래서 희신, 특수격이 되는 희신운, 일반격이 돼도 희신운이 큰 쇠, 경금이나 신금이 왔을 때 좋은 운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삼격, 종격으로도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 큰 쇠들은 냉기도 가지고 있고 많은 흙을 받아낼 수가 있기 때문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네 번째 문제는 희신이 경금과 신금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사주팔자 남자분인데 배우자는 어떤가요? 바로 무재사주라 배우자분이 매우 약하죠. 그죠? 그런 사주팔자가 되고, 사주 현침살이 상당히 발달돼 가지고 성격도 좀 뾰족뾰족하고 또 화개살 발달, 도화살 발달로 디테일한 일을 좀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그래서 예기능적으로, 기능적으로 좀 디테일하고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일을 했으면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 문제를 풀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전주에 내드린 문제 풀어드렸고, 이번 주 새로운 문제 내드리겠습니다. 이 사주팔자인데요. 경인년, 계미월, 계축일, 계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다시 한번요. 경인년, 계미월, 계축일, 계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이십니다. 자, 이번 주 문제는요. 첫 번째, 이 사주 통관이 잘 되나요? 이 사주팔자 통관이 잘 되는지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이 사주 배우자운이 어떤가요? 여자분이신데 배우자운이 어떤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사주 배우자운을 안 좋게 하는 살이 있나요? 배우자운을 안 좋게 하는 살이 있는지, 살이 있으면 모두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 사주 배우자운을 안 좋게 하는 살이 있다면 작용력은 어떤지, 작용력이 좋게 작용하는지 나쁘게 작용하는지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가 이번 주 여러분한테 내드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주 문제도 여러분의 힘으로 아는 만큼만 풀다 보면은 사주 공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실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댓글로도 답을 남겨놓으시면은 나중에 여러분이 세월이 지나서 그 댓글을 보고 아, 옛날에는 내가 이렇게 생각했구나 하고 본인이 실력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어떻습니까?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